Um, uh, uh,
좋아요. 오마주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오늘은 제가 좀 색다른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 DJI 포켓을 갖고 왔는데요. 제가 이쪽으로 가면 와우 와우 이 녀석이 따라옵니다. 저도 리뷰를 하기 위해 언박싱부터 이런저런 과정을 다 촬영을 해놨었는데요. 저보다 더 좋은 장비로 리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요 DJI 포켓을 쓰면서 발견했던 문제점과 꿀팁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꿀팁부터 전수해드리도록 하죠. 아, 그리고 옛날 시청자분들이 제가 안경을 벗은 것에 대해서 약간의 불만이 있기 때문에 요 안경을 끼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원장 선생님이에요. 오호호.
정말이라니까. 왜 안 믿는 거요?
일단 준비물로는 당연히 요 DJI 포켓, 커터칼, 종이컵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요 DJI 포켓에 충전을 하려면요, 여기 아래에 충전 포트가 있어서 충전을 하려면은 요렇게 해야 돼요. 요렇게 해야 되겠죠? 만약에 뭐 들고서 찍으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타임랩스나 뭐 이런저런 거 찍기 위해서는 세워놓고서 찍어야 되는데 당연히 꽂은 상태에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알아봤더니만 디제이아이에서는 액세서리를 따로 팔고 있었어요. 그래요. 맞아요. 좀 비쌉니다. 그게 블루투스 기능이 되고 뭐 충전도 되면서 뭐 한다고 하지만 저같이 빈곤한 유튜버는 요거 하나 사는 것도 벅찼기 때문에 리뷰 영상을 찍기 위해서 타임랩스를 찍었는데요. 이게 타임랩스가 아무래도 장시간 한자리에 놓고서 찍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했죠. 요 종이컵을.
그러면 요 종이컵에 요 충전 포트 크기만큼의 구멍을 뚫어줍니다.
근데 잘 뚫으려면은 요 충전기를 대고서 살짝 그림을 그려주는 게 좋죠. 그리고 그림을 그리실 때 딱 중앙이 아니라 중앙보다는 살짝 앞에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중앙보다 살짝 앞에 구멍을 그려준 게 보이시죠? 구멍을 칼로 뚫어주겠습니다.
어, 이렇게 앞에 뚫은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충전 포트가 중간보다 살짝 앞에 있기 때문에 이 구멍과 이 구멍이 딱 맞닿게 놓으면 종이컵 딱 중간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야지 좀 쓰러지지 않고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앞에 뚫어줬고요.
그리고 이 포트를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아주면 완성이 아닙니다. 왜냐면 이 충전 포트가 굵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게 되면은 쓰러져 버리죠. 그래서 이 구멍을 중심으로 앞뒤로 하나씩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진짜 완성입니다. 이게 뭔가 옛날에 김영만 아저씨 종이접기 같네. 여기다가 결착시키고 이렇게 앞으로 빼주면 정말 안정적인, 이건 뭐 삼각대가 아니라 원형 세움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요거 보조 배터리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런 식으로 충전 표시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해서 찍으면은 배터리도 충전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꿀팁 인정해 주시는 겁니까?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꽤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어지간한 흔들리면은 진짜 쓰러지지 않습니다. 물론 전용 케이블일 때만 이런 거니까 다른 케이블 할 때도 이렇게 소리가 나는지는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이게 블루투스 기능은 안 되지만 뭐 여기 아래다가 블루투스 스피커 놓고서 틀면은 뭐 블루투스 기능 있는 건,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뭔가 이거 자체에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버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그는 제가 타임랩스 기능을 사용해 보면서 확인해 본 오류인데요. 일단 자료 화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셨다시피 충전을 하면서 제가 타임랩스 기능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어, 심지어 충전기가 일반 충전기가 아니라 고속 충전이 가능한 모델이어서 제가 꽂고서 충전하면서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게이지가 점점점 찹니다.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백 퍼센트 충전을 해놓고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는 점점 점점 떨어지고 칠십육 퍼센트 거기서 멈춰 있었고요. 이렇게 칠십오 또는 칠십육 퍼센트까지밖에 충전이 안 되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배터리 소모량이 많아서 그런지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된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저만 그런 건지 몰라서 이걸 사용하시는 여러분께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고요. 만약에 저랑 똑같은 문제가 있으면 뭐 이게 고질적인 문제인 건지 다른 걸 통해서 잡아줄 수 있는 건지 확인해보고 싶기도 하네요. 제가 그래도 요 디제이아이 포켓을 사용하면서 테스트했던 영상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마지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들어가세요는 제이엠님 거니까 들어가세요.